아멘. 예수님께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보니까 한 청년이 나왔습니다. 아, 이 청년은 우리 이거 넘어가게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십육 절에 십육 절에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렇게 어떤 사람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어떤 사람은 누군가 보니까 이십 절에 청년이었어요. 젊은 사람이었습니다. 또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니까 그는 관리였습니다. 공무원. 그리고 이십삼 절 보니까 그 사람이 큰 부자였어요. 그러니까 청년, 관리, 큰 부자였습니다. 공무원인데 그리고 청년인데 어떻게 큰 부자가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물려, 물려받은 게 많은 건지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와서 선생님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 흔히 이 지금 질문에 담겨있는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하는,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는다 라고 하는 이 전제가 지금 담겨 있잖아요. 이 전제 때문에 이 청년의 질문은 복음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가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는 거지 내가 뭘 해서가 아니다 라고 하는 그 복음에 담겨 있는 뜻을 잘 헤아리지 못한 그런 부족한 질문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러한 평가가 약간 뭔가 그렇게 느껴져요. 뭔가 답안지를 보고 나서, 답안지를 보고 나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아니, 이때 예수님은 지금 아직 십자가에 달리시지도 않으셨고 부활, 승천 뭐 이런 거 다 없습니다. 지금은. 제자들도 예수님 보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의미가 뭐 십자가가 뭔지 뭐 어리둥절 다 모르고 있을 때예요. 이 청년에게 어떻게 뭐 그런 것까지 다 알도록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아, 마가복음 십 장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 청년 부자 관원을 보시고 그렇게 물어보시는 걸 보시고 사랑하사 그러셨어요. 어, 그렇게 물어보는데 참 사랑스럽게 이렇게 보신 겁니다. 예수님이요, 특정인을 두고 누군가를 두고 사랑하사 이렇게 사랑이 표현된 말씀은 없어요. 이 사람이 유일합니다. 이 관점에서 봐야겠어요. 예수님이 왜 이를 사랑하시면서 이렇게 보셨을까? 내가, 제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은 이 질문에는 영성, 영적인 차원의 진리를 묻는, 그리고 그것을 추구해가는 영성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제가 설교 이렇게 하고 하면 가끔 아, 목사님 설교가 어려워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때가 있어요. 특히 영성이라는 영성의 차원, 영의 차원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을 나눌 때 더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 가지 이렇게 차분히 접근해 가보시죠. 어디를 갔는데 너무 카페가 예쁜 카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들어갔더니 아, 분위기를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하고 이렇게 참 마음이 높게 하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 머물고 싶죠. 그런 곳에서는 커피 한 잔 따뜻하게 하면서 위로가 됩니다. 공간 자체가. 그래서 그것을 딱 보면서 아, 이 사장님이 뭐가 좋다고 우리가 말하죠? 사장님이 감각이 좋다, 아, 감성이 좋다 이렇게 얘기해요. 감성, 감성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또 어떤 사람은 아주 예의가 바르고 공동체를 위하고 굉장히 성실합니다. 그럼 그, 그가 무엇이 좋다고 우리가 얘기하죠? 인성이 좋다고 얘기하죠. 인성이. 감성, 인성 이런 것처럼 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영성, 영성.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만드신 게 이게 흙으로, 먼지로 이렇게 만드셨어요. 먼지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직 사람만, 다른 피조물은 아니에요. 오직 사람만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사람에게. 그래서 사람은 물질과 비물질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어려우셔요? <laughs> 점점, 점점 어려워지나요? <laughs> 물질과 비물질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라고 한 다음에 셋으로 어떻게 나눴죠? 영, 혼, 몸. 비물질의 차원, 우리에게 우리 구성되어 있는 것 중에 비물질의 차원이 영이에요. 영. 그리고 물질의 차원은 뭐 당장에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몸, 몸이고요. 그래서 영과 몸 사이에는 혼, 정신, 마음 이 영역이 있는 거예요. 영, 혼, 몸입니다. 영, 혼, 몸. 영어는 이제 스피릿, 소울, 이건 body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예요. 인성, 인성이 좋다고 할 때 이제 혼의 성질을 말하는 거고, 영성이라는 거는 영의 성, 영혼의 성질이에요. 이 영, 영, 우리 안에 이 비물질적인 차원으로 있는 영이요, 여러 가지 작용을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작용이 뭐냐 하면 자꾸 이 영은요, 나라는 이 자아를 넘어서 존재하는 거를 이렇게 열망해요. 우리 가운데 그런 열망을 일으켜요. 뭔가 이 물질 세계를 초월하는 것에 대한 마음의 소망과 열망을 자꾸 갖게 합니다. 가치, 뭔가 더 가치 있는 것, 뭔가 선한 것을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자꾸 갖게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령 요즘에 이제 가을, 뭐 하루 만에 가을 되더라고요. 바로 <laughs> 무더위에서 하루만, 단 하루 만에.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브를 나가면 아, 낙엽이 지고 이렇게 가을 참 좋다, 햇살이 좋고, 아, 이런 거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아, 몸도 따뜻, 이렇게 뭔가 시원하고 몸의 차원에서 이렇게 느껴지고 그러는 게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뜬금없이 되게 사는 게 허무하다. <laughs> 뭔가 허무하다. 그러면서 뭔가 좀 더 이렇게 가치 있는 어떤 것? 뭐 그런 것을 이렇게 쫓고 싶은 그런 마음 같은 게 이렇게 일곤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을 이렇게 생각하고 사색도 하고 그런다고 해서 가을 사색의 계절이라고 해요. 영의 작용 때문에 그래요. 영의 작용 때문에. 이 청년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물어본 거 있잖아요. 이건 이 청년의 일생의 질문인데 이게 이 청년에겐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영, 이 청년의 영의 영향이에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이게 아주 반가운 겁니다. 왜 반갑냐? 이 청년에 뭐가 살아있어요? 영이 살아있어서. 그게 죽지 않고 그러한 질문과 계속 그런 걸 낳으면서 이렇게 영이 살아있어서. 그래서 그런 걸 보시면서 예수님이 사랑스럽게 느끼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청년은 굉장히 안 좋은 조건을 지금 다 갖고 있어요. 일단 이 청년이 지금 직업이 뭐죠? 관리, 관원, 관리, 관원, 공무원이라는 말이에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맨날 그 정권이 바뀔 때마다 새롭게 이렇게 무엇을 해가고 하는 가운데 이 공무원의 <laughs> 뭐, 뭐 무사 안일과 뭐 이런 거를 없애겠다 막 이런 거가 공약으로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잘 안 되나 봐요. 몇 번 수십 년을 그렇게 해도 아, 저 공무원들의 뭐 무사 안일과 이런 거를 없애겠다 그런 게 계속 나와요. 자, 비난하려는 게 아니라 누구나 그런 자리에 이렇게 있고 그런 직을 감당해 가면 그런 성향이 생깁니다. 현실에 별 문제 없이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별 문제가 없으면 돼요. 그리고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는. 근데 이 청년이 직업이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영의 차원보다는 그런 쪽으로 더 이 청년은 길러지기가 쉬운 환경이에요. 그리고 또 큰 부자예요. 보통 부자도 아니고 큰 부자. 여러분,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다. 그렇게 지금 세상에서 말해지지 않습니까? 이때도 그랬는데 그런 세상에서 돈이면 안 되는 게 없어. 돈 이렇게 해서 근데 큰 부자다? 그러면 영 뭐 이런 차원은 관심을 잃기가 아주 좋습니다. 큰 부자가 아니라요. 뭐 자그마한 건물 하나만 갖고 있어도 아유 무슨 뭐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 와 그런 소리 하지만 이렇게 사람이 교만해지기가 쉬워요. 근데 영이 살아있어요. 이 청년. 청년이에요. 나이도 또 젊은데 말이에요. 그러니까 청년, 관원, 부자 이 세 가지가 다 영적으로 위축될 수 있는 그런 것인데 또 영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반가운 거예요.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왜 그러신지 조금씩 느껴져요.
이 시간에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예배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을 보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주님이 사랑하시는 그런 사랑 가운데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살아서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영이 살아서. 야, 피곤, 몸이 피곤하다. 아, 아, 피곤해, 피곤해. 그냥 좀 쉬자. 지금 열한 시 삼십이 분인데 지금도 많이 쉬고 계신 분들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몸을 따라가면. 어. 근데 몸이 안 피곤한 적이 뭐 별로 있, 있, 요즘 여러분 그런 거 있으셔요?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몸이 개운한 그런 거 있으세요? 저는 언제 그래봤는지 <laughs> 모르겠어. 예전에는 이렇게 일어나서 한번 기지, 어우! 이렇게 하고 나면 어! 이렇게 딱 했는데, 아, 요즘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전을 사-, 오전쯤을 살아야 좀 이제 발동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영이 살아서 하나님을 향해 나오는 이 모습 여러분 계속 잘 지켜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묻는, 아, 이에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주셔요. 아, 어떻게 선한 일을 내게 묻냐? 선한 한 분인데 계명을 지켜라. 십칠 절에 어느 계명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팔 절 끝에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부모를 공경해라, 내 자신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십 계명에 담겨 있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계명들이에요. 이걸 지켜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청년이 뭐라 그러죠? 이십 절에 이것을 다 지켰습니다. 여러분 이 대답 어떻게 생각하셔요? <laughs> 이것을 다 지켰습니다. 와, 다 지켜, 이게 다 지킬 수 있는 계명인가요? 혹시 살인하신 분? <laughs> 근데 계명이라는 게 그래요. 이게 살인처럼 했다 안 했다가 딱 분명하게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십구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공경은 어디까지가 공경일까요? 그렇죠? 이게 지켰다고 내가 부모를 공경했어라고 말할 때 그 선이 어떤 분은 막 어머님 부모님 엄청 공경하면서도 아, 저는 부족해요 이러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아, 나 용돈 얼마씩 매달 드리는데 뭐 공경하는 거지 이러는 사람이 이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계명이라는 게 이게 완전히 지킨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계명을 주실 때 이걸 완전히 지켜서 난 계명을 다 지켜서 나는 나 자신이 그냥 스스로 구원되는 사람이야를 그렇게 하라고 주신 게 아니라 계명은요, 우리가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려고 주신 거예요. 계명을 놓고 나를 보면 내가 죄인됨이 확 드러나거든요. 근데 뭐 다 지켰다 그러잖아요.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리이까? 이십 절에 그렇게 물었어요. 어, 그러자 예수님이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줘라. 그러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 왜 이 말씀을 딱 십구 절에, 이십일 절에 내 소유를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하셨을까요? 이것은 지금 십팔 절부터 말씀하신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 부모 공경, 이웃사랑 가운데 어떤 계명을 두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까요? 이웃사랑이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한 거를 이 청년이 다 지켰다잖아요, 지금. 근데 이 청년이 어떤 부자라고요? 큰 부자예요. 이 청년 주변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들도 내 몸같이 사랑했다면 자기만 혼자 큰 부자일 수 없잖아요. 그들에게 다 줘갖고 다 똑같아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청년은 <laughs> 자기만 자신과 같이 사랑했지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지는 않은 거예요. 그렇게 이걸 드러내신 겁니다. 아, 계명을 지킨다는 건 이렇게, 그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에 청년은 이십이 절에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며 떠나갔어요. 자, 이제 떠나갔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한번 이 상황에 서보시죠. 주님이 우리에게, 내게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줘라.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요, 어, 모두에게 그러시지 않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웃을 자신의 몸처럼 사랑했다는 계명을 다 지켰다니 그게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자신을 높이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평가하는 그 모습에 잘못됨이 있는 것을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그럼 이제 그 청년은 그 청년이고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어야 될까요? 우리는. 우리는. 이 청년은 아까 영이 살아있어서 이런 질문을 했던 것 가운데 너무너무 예수님이 사랑스럽게 보셨어요. 그런데 이 지금 이 질문에 예수님의 답에 막혀갖고 떠나갔어요. 이 청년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우리를 보시죠. 우리. 만약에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게 내 몸을 병들게 하고 내 몸을 금방 죽게 만드는 그런 성분이다라고 어떤 게 있으면 우리는 그거를 철저하게 경계할 거예요. 그쵸? 이렇게 따로 어디다 보관하든가 무슨 뭐 폐기 뭐 이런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곳에 뭐 방사능 같은 거 그렇게 우리가 관리하지 않습니까? 근데요, 우리의 영을, 우리의 영, 영을 그렇게 죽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우리의 영을 그렇게 죽게 만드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의 차원은 우리가 파악하는 게 좀 어려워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우리 영에 그렇게 해롭고 우리 영을 죽이는 게 뭔가를 아주 지혜롭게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게 마귀가 영적으로 인간을 시험해 올 때 어디를 공격하는지를 보면 우리가 어디가 약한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걸 보면서 우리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마귀가 시험한 사건이 성경에 소개되고 있죠. 그런 거를 잘 봐야 됩니다. 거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첫 번째, 이걸 우리가 세 가지 부분을 볼 텐데요. 마귀의 시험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 돌이 떡이 되게 하라고 하셨죠. 돌이 떡이 되게. 이거는 생존 욕망을 자극해갖고 생존 욕망을 자극해서 영을 죽이는 거예요. 뭐냐 하면 보셔요. 에덴 동산에서 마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는다. 하나님같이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같이 된다는 건 영원히 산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이걸 먹으면? 이렇게 생존 욕망, 우리 인간은 죽음을 두려워하고요. 이렇게 계속 이것을 어떻게든 살고자 하는 그 욕망이 있는데 이걸 자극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먹지 말라 그랬는데 먹으면 하나님같이 산다. 영생할 수 있다. 그러면 생존 욕망이 자극이 된 아담이 이걸 먹어요. 아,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먹지 말라 그런 거를 먹으면서 영생을 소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순이 생기는 거죠. 말씀을 어기면서, 그러니까 너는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 말씀을 어겨라. 이렇게 지금 마귀가 말하는 거거든요. 그 말을 들어요. 그만큼 생존 욕망이라는 거는 우리가 쉽게 넘어가기가 쉬운 약한 부분인 겁니다. 사기죠, 사기. <laughs> 사기죠. 마귀가 그때 에덴 동산에서 사기를 친 거예요. 이렇게 교묘하게 사람을 뭐 이렇게 해갖고 한 게 아니라 완전히 사기예요. 딱 얘기를 들어보면 아, 이게 사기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근데 뭐가 자극됐기 때문에 속아요? 생존 욕망. 그래? 죽지 않아? 여기에 그냥. 생존에 대한 불안이 자극되면 사람은 하나님을 제쳐놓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우리가 약한 부분이 돼요. 그래서 마귀는 거길 노립니다. 두 번째, 천하 만국을 주겠다고 했어요. 마귀가. 이건 뭐죠? 소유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소유. 지금 이 청년이 걸린 게 바로 이 욕망이에요. 소유. 더 많은 소유. 소유가 있어야 내가 안전하다. 이 소유 때문에 내가 산다. 라고 하는 소유에 대한 욕망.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소유가 삶을 주관한다 라고 하는 것으로 빠지는 거예요. 첫 번째가 생존 욕망, 두 번째가 소유의 욕망이에요. 움켜쥐려고 하고 막 계속 그래요. 세 번째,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위에, 꼭대기에 지배 욕망이에요. 생존 욕망, 소유 욕망, 지배 욕망. 이 세 가지가 제일 약한 거예요. 명예, 권력, 자랑. 그 우리 얼마 전에 나눴죠. 하나님에서 하자 떼면 뭐 된다고요? 나님. 나님. 이렇게 그래서 내가 누르고 지배. 사, 그 사, 사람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이 함께 있는 것이 그것이 정말 영적 역사고 복음인데, 그냥 일반 세상에서는 두세 사람이 모이면은 제일 먼저 생겨나는 게 뭐예요? 누가 더 높은가? 누가 더 잘난가? 그 게임 시작됩니다. 생존 욕망, 소유 욕망, 지배 욕망, 이거에 사로잡혀서 영은 질식되고 사람은 죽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배 욕망 이런 것에, 이게 우월감이나 이런 것에 사로잡히면 어 정말 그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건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이해관계가 얽힌 문제여서 별로 그렇게 언급하고 싶지 않은데, 그 의료 분쟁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병원들 지금 의사 증원 문제를 두고 잘 풀어가야겠죠. 그거는 그건 전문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 아무리 목사라도 이렇다 저렇다는 못할 것 같아요. 전문 영역이 있습니다. 근데 요 지금 며칠 전에 보니까 간호사법이 통과됐는데 그 의사협회 부회장이라는 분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에스엔에스에다가 그거 간호사법이 통과된 것을 기뻐하는 간호사들을 두고 어 이렇게 뭐 썼어요. 근데 그 마지막에 그 건방진 것들 이렇게 썼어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간호사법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부분은 다 빼고 얘기할게요. 어떠한 간호, 어떤 뭐 선생님, 간호사, 무슨 다 분야마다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법에 따라 이해관계가 갈리길 거 아닙니까? 이게 이 법이 이 지역에겐 좋지만 이 지역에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 그 갈등과 이런 걸 조정해가는 게 정치의 영역이겠죠. 그런 걸 우리는 잘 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이해에는 안 맞고 여기 이해에는 맞는다. 그걸 기뻐하고 있다. 그래서 이 법이 된 걸 가지고 건방진 것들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 어떤 욕망 가운데 지배돼서 살아서 그러한 표현이 나오고 그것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분 비난하고 싶지는 않고요. 새 이 영역, 이 생존, 그 다음에 소유, 그 다음에 지배욕, 이거는 영을 죽여요. 우리는 모두 이거에 약합니다. 우리는 모두 이거에 약해요.
나는, 나는 절대 그게 또 그렇지가 않아. 나는 뭐 그렇지 않아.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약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를 두고 이걸 이겨가는 훈련을 해야 돼요. 영의 차원의 훈련. 자, 생존 욕망. 첫 번째, 생존 욕망으로 미혹되지 않는 훈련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금식입니다. 정기적, 비정기적으로 금식하면서 생존 욕망을 제어해가면서 영의 사람인 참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걸 미혹으로 삼는 마귀를 상대하는 싸움의 방법이에요. 성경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예수님이 금식을 하신 건 괜히 그렇게 하신 게 아닙니다. 두 번째, 소유의 욕망으로부터 영을 미혹해갖고 그 소유의 욕망으로 해서 영을 죽이고자 하는 공격을 막는 훈련은 구제입니다. 구제. 이 청년의 경우가 바로 여기에 걸린 거예요, 지금. 이 청년은 두 번째 케이스였고, 그래서 예수님이 솔루션을 그걸 주신 거였고, 근데 거기서 그게 막혀서 떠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청년의 예도 잘 보고, 청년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의 문제니까 확장해서 세 가지를 보는 건데, 생존의 문제, 그 다음에 소유에 대해서는 그것은 구제입니다. 구제. 자, 마귀는요, 이기심과 이 자기 중심적인 이 독점욕, 이거, 이거를 자극해요. 그래서 막 조금이라도 잃으면은 막 죽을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해요. 불안해합니다. 소유욕의 노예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심해지면 내가 이게 썩어서 버리는데도 나누질 못해요. 구제는 이것과 싸우는 영적 행위예요. 백억을 가진 자산이, 이 재산이 백억인 분이 있어요. 근데 시장에서 맨날 그 천 원을 깎고 더 싸게 달라고 하면서 싸우셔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렇게 하니까 백억 부자가 됐지 하면서 그걸 좋은 모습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잃어버린 거예요, 뭔가를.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 구제를 통해서 영원히 죽지 않도록 살리시며 우리를 encourage 하시느라고, 구제는 하나님, 나를 섬기는 것이다. 내가 그걸 받게, 받은 걸로 쳐주겠다 라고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그랬습니다. 내 소유가 아니라 그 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훈련하기 위해서 우리는 구제를 합니다. 그래서 구제는 그 구제를 받는 그 타인을 위한 일이기도 하지만 나 자신을 위한 일이에요. 마지막, 지배 자극, 지배하고자 하는 욕망, 그걸 자극하는 덫에 걸리지 않는 훈련은 기도와 섬김입니다. 사회적인 지위나 명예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세상 지위와 명예도 주십니다.
그걸 복이 되는 것으로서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앞에, 주 앞에 우리를 낮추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엎드려 허리가 숙여져서 드리는 기도 가운데 우리는 지배의 욕망을 꺾는 겁니다. 누군가보다 내가 우월한 존재, 그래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냥 한 사람으로서 우리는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도 또 섬김도 다른 그 섬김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일인 거예요? 나 자신을 위한 일인 겁니다. 생존, 소유, 지배 욕망, 이걸로 인해서 영이 죽어버리면, 그러면 이것만 남죠. 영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거룩한 걸 추구하고 이런 것이 없어져 버리면, 영이 죽어버리면, 한번 그런 그 그림을 그려보셔요. 생존 욕망, 소유 욕망, 지배 욕망에 사로잡혀서 사는 사람의 어떤 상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어, 정말 안타깝고 끔찍한 모습이 됩니다. 그게 마귀가 간절히 바라는 그런 상이에요. 이 청년은 영의 갈망, 평생의 갈망을 해결하고자 왔어요. 그리고 이 갈망은 예수님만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제대로 왔어요. 제대로 왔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근데 그 제대로 온 앞에서 떠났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후에 이 청년 부자 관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만약에 두 가지죠. 이, 이 관원, 이, 이가 나중에라도 주님 말씀을 떠올리면서 돌이켜서 주께 돌아왔을 때의 모습이 있고, 그렇지 않고 영이, 그, 그걸 찾아가던 영이 죽어버려서 생존 욕망, 소유 욕망, 지배 욕망에 사로잡힌 이렇게 갔다. 그 양쪽의 모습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이, 어떻게 됐을까요? 부자 관원 청년이 아니라 부자 관원 노인이 됐을 때의 그 모습. 자, 나를 두고 꼭 새깁니다. 이걸 잘 정리하며 우리 영과 혼과 몸을 새겼을 때 이런 말씀을 잘, 우리 영이 죽지 말아야겠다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러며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해야겠어요. 영이 잘 되지 않고 혼과 몸이 잘 된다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말씀 요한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 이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새기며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기 말씀 어떻게 시작했죠? 사랑하는 자여. 아까 예수님이 그 부자 청년을 어떻게 보셨다고요? 사랑스럽게 보셨다고 했죠. 오늘 우리를 주님이 지금 사랑스럽게 보시면서 사랑하는 자여 라고 하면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무엇이 잘 됨이요? 영혼이 잘 돼요. 그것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돼요. 뒤에 마지막에 강건한 것이 몸의 영역입니다. 혼, 영, 혼, 몸의 역사로 이루어져요. 범사의 잘됨을 구하고 하는 것 가운데 그 시작이 영의 잘됨으로부터 시작돼요. 일단 살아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영이? 그리고 영이 잘 돼야겠죠. 이걸 꼭 저와 여러분이 새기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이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됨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그 알려주시는 이치입니다. 마트에 가니까, 마트에 가니까 원 플러스 원으로 팔더라고요. 뭐 물건을. 그래서 하나 사면 하나 더 주고 원 플러스 원. 아, 그거 원래 두 개 가격으로 매겨놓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좀 수상해요. 이거 볼 때마다 원 플러스 원. 이거 그런 그 어떤 뭐 행사 때문에 보통 때는 그거 하나 가격으로 파니까 하나 안 주니까 원 플러스 원 할 때 좋은 기회이긴 하죠. 또 저도 편의점 가끔 가곤 하는데 편의점 가면은 투 플러스 원이 되게 많아요. 두 개 사면 하나는 그냥 가져가는. 근데 여러분, 그것과 이게 쉽게 우리가 이 말씀 이해하기 위해서 쉽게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은요, 원 플러스 투예요. 원 플러스 투. 원이 뭐죠? 영의 잘됨. 우린 이 영의 잘됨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럼 플러스 투, 두 가지는 뭐가 따라오는 거예요? 범사의 잘됨과 강건함. 원 플러스 투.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자, 하나님을 찾고 거룩한 것을 사모하고 선하고 영원한 것을 향하는 우리의 영, 이 영이 꼭 살아있고 이 청년이 지금 몸도 살아있고 영도 살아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있고, 근데 아마 이 청년이 어느 시점 가운데 영이 죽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절대 그렇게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영이 끝까지 살아있고 그리고 영원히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잘 되어서 말씀드린 금식, 또 구제, 또 섬김과 기도, 이것 가운데 소유의 생존의 욕망, 소유의 욕망, 지배의 욕망, 이런 것으로 우리 영이 질식되지 않고 잘 살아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가운데 살아가는 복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